혼자, 남자 혼자, 야, 요즘 남자 혼자 살아도 이쁘게 잘 꾸미고 다니는데.
이 정도면 이쁘게 한 거지 뭘 더 바래.
저거 스위치는 한 거니? 원래 해, 여기 있던 사람이 한 건가? 전에 사람이?
어.
저런 것만 좋아했나 보다. 야. 그래도 담배는 피고 그런 건 없었나 보다. 그래도 관리 나름 잘 된 것 같은데.
뭘, <laughs> 왜 또 시비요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.
아니, 남자가 혼자 사는지 이 정도면 깨끗한 거야, 근데.
그럼.
되게 만질 것만 만지고 안 만지는 건 전혀 안 만지겠다는 의지가 곳곳에 있어.
쓰는 것만 쓰고 몸만 빠져나가니까.
어, 맞아, 맞아.
아, 너 이 자취방도 만만치 않았어.
아유, 그러니까 최, 최소한의 움직임만으로 이제 사는 거지.
어.
만지면은 치워야 되니까.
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나 자취방은 진짜 지저분했지. 아니, 친구들 티빙이랑 넷플릭스 줬으니까. 아, 요즘 넷플릭스 볼 거 없어.
공유, 공유 안, 안 되잖아. 공유해줬어?
아직 왕식이가 준 거 아직 있어.
어.
나 준 거.
아, 아직, 아직 그 넷플릭스 공유 안 끊었다. 다음 달에 끊기나 보다.
아, 그래?
어.
씨, 끊기겠네.
음.
아, 아, 오늘 갑자기 문소리 생각나서 세자매 봤거든.
음.
아, 문소리 좋아. 나이를 드셔도 이렇게 나이답지 않게 좋아.
연기 잘하지. 그 뇌성마비 연기한 것 때문에 아직도 그 고통이 있다는데.
아, 오아시스?
어.
임팩트가 너무 강했지.
어, 진짜 완전 연기. 지금도 그렇게 연기 잘하는 사람 없을걸?
아, 나는 그 볼 때마다 좀 불편해서 잘 못 봐. 그만큼 연기가 좋다는 거겠지.
어.
기본적으로 설경구 그런 식으로 나온 작품들을 별로 안 좋아해.
음.
차라리 요 근래 자산어보에서 나온 설경구 연기가 좋았어. 변우현이랑. 어, 되게 재밌게 봤어.
음.
요즘도 그냥 지나가다가.
근데 조금, 조금 기네 싶었어.
길었다고?
어. 흐름이 너무 막 재미있게 가진 않았어.
이준익 감독 영화가 재미가 별로 없지.
음.
그리고 원래 이준익 감독이 하려고 했던 게 그 정약전의 그 원래 천암 얘기를 하려고 했었던 거잖아.
음, 음, 음,
그 누구지? 그, 그 신해박해 때 천주교 저기 어디에다가 그 편지문에다가 막 근데 스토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정약용 정약전 얘기를 해서 그쪽으로 넘어간 거라고 하더라고.
음. 음.
정조에서 순조 바뀔 때니까 정조랑 정약용 얘기도 재밌는 게 많잖아.
야, 네 얘기 처음 듣는 사람은 너 되게 막 역사에 조예가 깊을 것 같다고 생각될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게 오래 오래 사귄 친구들이 안 좋은 점들 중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있어. 이게 옛, 옛날 기억들만 있는 거야.
그치, 그치.
옛날 무, 무식하고 문외하고 개념 없고 이 세상에 그 뭐, 뭐지?
어, 나 비꼰 거 아닌데?
아니 아니야. 나는 그 보편적인 친구 관계를 얘기하는 거야. 너와 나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.
어,
찔려 찔려서 그러면 안 되지 사람이. 어. 그러니까 이미지 변신을 못해. 오래된 친구들이랑은 맨날 웃고 까불고만 하니까 진지한 얘기하면 욕 먼저 나가고 근데 뭐 하는 거냐 그러고.
어, 잘 챙겨, 알지.
그런 친구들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.
오케이, 오케이.
보편적인 친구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. 뭐.
아, 아, 너는 금요일이 좋아? 수요일은 안 돼?
아, 어차피 나 여기 오면은 열 시 반 정도 될 것 같아. 왜냐면은 내가 여덟 시 씻고 뭐 아홉 시, 그리고 평일 수요일이면은 내가 볼 때는 분명히 그때 길 막혀.
그래.
그럼 무조건 여기 무조건 열 시 반일 것 같아.
빠지는 게 막힐걸? 들어오는 건 안 막히고? 나 한남동 살 때는 그랬는데.
아니야. 그 과천도 지금 내가 오는 길, 양재 쪽 오는 길이 보니까 이번에 거기 공사 많이 하잖아.
어, 어.
거기도 막히고 뭐 그냥 내가 지금 오는 길 자체가 다 막히는 길이야. 우리 집부터. 펑, 범계 지나야지, 인덕원 지나야지, 과천 지나야지, 양재 지나야지, 대치동 쪽 지나야 되지. 그리고 여기 저기 송파 여기 여기는 그냥 막히는 길이야. 너는 수요일이 편해?
아니, 조금 더 일찍 끝나니까, 내가.
아니, 내가 늦게 끝났지. <laughs> 차라리 금요일이 나는 더 나은 것 같다.
오케이, 오케이.
술아 술아 먹고.
음,
이번 주가 유독 내가 피곤해서 일이 좀 많아가지고 입병까지 났잖아.
음, 어,
어, 어제 어제가 매출이 잘 나왔거든. 어제 이번 달 최고 매출, 올해 최고 매출이었던 것 같아.
어.
오늘 오늘도 오늘은 그래도 다행히 좀 일찍 끝나가지고 이렇게 나왔지.
근데 우리 전에 할 때는 일찍 모이지 않았나? 일곱 시 그 정도에 시작했잖아.
이게 토요일 날 했잖아.
아, 그랬나?
어.
아, 그랬구나.
시간은 그때가 좋긴 했는데 지금 와이프한테 가능은 할 수 있겠다.
음, 그러네. 토,
근데 너 토요일 날 안 되잖아.
토요일로 다 잘 돼.
너 몇 시에 끝나는데?
나 일찍 끝나.
아, 근데 여기 토요일 날 올 자신이 없어. 여기 길 막혀.
아, 그렇게 차이 안 날걸?
아니야, 내가 낮에도 찍어봤어.
어,
한 시간 이십 분 찍혔어.
그래.
너 내일 여기 잠실 송파 이쪽 저기 뭐야 브루노마스랑 그 아이돌 여자 아이돌 거기 콘서트 한다고 좀 벌써부터 팀 나오잖아.
어,
병무형상 나와가지고 애들 또 사고 날 거 아닌가 해가지고. 아, 여기 아마 내일 일대 다 박아놓을걸?
음. 아, 나 오늘 일하는데 그 사람하고 좀 닮은 친구가 있는 거야. 또 고개를 돌았는데.
세상에 사랑이 이렇게 있네.
내 일이 웬만한 집중이 잘 안 풀리는데 오늘 살짝 풀렸어, 이러다가.
저, 왜 근데 그분을 오늘 처음 봤을까?
근데 일하는데 바운더리 없던 사람인데 갑자기 보이는 거야.
시야가 틀 때가 있어.
아니, 아니. 아니, 처음 봤어. 아, 그래서, 아, 집중 안 되네.
아, 어렵네.
그랬네.
다음에 인연 있어야 되는데. 요즘 요즘 그 그런 걸 저기 뭐야 말 걸고 그런 거 flirting이라고 하지? 헌팅이라고 안 하더라. Flirting 한다고 하더라.
아, flirting, 신호 보내고 그러는 거.
어. 어. 신조어 잘 만들어. 아니 flirting은 그냥 꼬시는 꼬시다는 의미 아니야?
아니야, 그 신호.
신호가 꼬시는 거지 뭐.
근데 그거는 좀 내가 적극적인 의사를 갖고 뭔가를 전달하는 거지, flirting.
헌팅도 마찬가지 아니야?
근데 헌팅은 좀 약간 대놓고 하는 거고, flirting은 은근히,
아, 그런 강, 강도에 따라서 다른 거야?
음.
그거 그것조차도 또 세분화 시켜가지고 신조어의 flirting을 만든 거야?
내가 알기론 그런데, flirting은 좀 어, 대놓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그러니까 헌팅하고 좀 달라.
요즘은 남녀 애들 만날 자리가 별로 없잖아, 뭐. 아, 그 데이, 데이트 앱 많이 하긴 하더라. dating 앱이랑 그 뭐야, 인스타 디엠.
기독교인 전용 데이트 앱도 있다. 그걸로 결혼한 사람 되게 많다.
어머, 어디야, 어떻게 보면 괜찮다.
아,
지향하는 바가 같으니까 출산율도 높이고, 기독교인도 높이고.
음. 크리스천 데이트 막 되게 많아.
야, 대- 불교 불자는 없냐?
아, 근데 이제 막 자기 교회,
아, 끌어오려고.
아니, 아니, 아니. 자기 교회랑 신분 그거 확인해. 왜냐면, 왜냐면 좀, 좀 이상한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.
아, 아, 그치, 그치, 그치. 어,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종교라는 지향하는 바가 같으면은 뭐 그것보다 베스트는 또 없지.
음, 음.
종교 문제 때문에 많이 하는 건데 불, 불자 앱은 없나?
신기하다. 불자에 있을까? 불교 데이트. 왠지 있을 것 같아.
불교 데이트 없을 것 같아.
없네.
없지. 있을 수가 없지. 생각만 해도 웃기지 않아? 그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.
어.
그리고 어, 또 한 군데에 모여 있는 게 아니니까.